상대방에게 휘둘리지 않는 법. 상대 때문이 아니라 내 말습관 때문입니다. 왜 어떤 말은 듣고 나면 온종일 마음이 무너질까요? 왜 어떤 대화는 끝났는데도 감정은 계속 남아있을까요? 감정을 소모하지 않는 사람은 말을 다르게 합니다. 단 세 가지만 바꿔도 감정을 덜 쓰고 자신을 더 지킬 수 있어요. 말은 단순한 표현이 아닙니다. 말투 하나, 말의 순서 하나가 관계의 흐름을 바꾸고 감정의 에너지를 절약하거나 소모시켜요. 지금부터 소개할 세 가지 말 습관은 심리학적으로도 검증된 실전 대화 기술이에요. 감정을 덜 쓰는 세 가지 말 습관. 일 그럴 수도 있겠다. 단정하지 않고 여지를 남기면 상대도 방어를 내려놓고 감정 충돌이 줄어듭니다. 이 사실만 듣기. 해석은 상처를 만들고 사실은 감정을 정리해줍니다. 예. 그 사람 날 무시했어가 아니라 그 사람이 그렇게 말했구나. 삼 나는 그래서 서운했어. 상대를 탓하지 않고 내 감정을 보호하는 가장 건강한 표현입니다. 심리학적 근거. 비폭력 대화법 엠브이씨에선 비난은 뇌 위협 시스템을 자극해 상대를 다치게 만들고 진짜 감정 표현은 공감 회로를 활성화시킨다고 말합니다. 또한 인지재구성 이론, 즉 Cognitive Reframing에 따르면 말을 바꾸면 생각이 바뀌고 생각이 바뀌면 감정도 달라집니다. 말은 감정 조절의 도구입니다. 따라해보세요. 나는 이제 감정을 잃는 말 대신 나를 지키는 말을 선택합니다. 좋아요는 감정을 존중하는 응원이고 구독은 함께 성장하는 약속입니다. 댓글로 당신의 말 습관도 나눠주세요. 우린 함께 바뀔 수 있어요.